1950년 터키에서 온25 청년 슐레이만 그리고 그가 보살폈던 다섯 살기 잃은 아이 그 아이의 이름은 아일라. 아일라이 보니기 인샬라트이요, 아일라가 우리를 알라 Kore'den gelirken, savaştan gelirken bu küçük Ayla'yı, biz ismini koyduğumuz Ayla'yı tanıyor musunuz? Bu? 아를 찾아간 곳은 인천 시내 어린이집 60이 넘은 아일라는 현재 어린이집에서 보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앙카라 학원을 나온 뒤에 취업을 하고 결혼도 했습니다. 부모도 형제도 없이 는히라에게 지금 가족이란 아들과 손자 두 명이 전부입니다. 그런 하로라에게 누군가 문을 두드립니다. 이나 이렇게 꿈에도 그리던 분을 이렇게 사진으로 보니까 너무 감격하네이 <laughs> 이 사진들을 보니까 어렴풋이 조금씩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일이 있을 줄은 몰랐어요. <laughs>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찾아주셔서. <laughs> 그 전에 다른 사람들도 다 이상 가족 찾기 할지게. 저도 이분을 찾으려고 거기까지 갔거든요 방송국에를 음. 그랬는데 거기 계셔서 일 보시는 분들이 아무것도 모른다고 모르면 안 된대요 음. 이름을 알든지뭐 어? 그런 뭐라도 좀 알고 그래야 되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그러니까는 사진도 없고 그러니까는 안 된다고 다시 생각해서 오라고 그러면서 그러더라고 그래서 두번 갔다가 두번다 그냥 다시 되돌아 왔거든요 그 전에는 내 생각에 자기네 나라로 한번 데리고 가려고 그런 거또 저기 수소문해서 하려고 그랬는데 뭐가 안돼 가지고 못 데려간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음. 뭐 그래 가지고 무슨 괴짝 같은 거 있잖아요 음. 괴짝 같은 거에다가 짐을 실어 가지고 나를 거기다 누워서 그렇게 해 가지고 이제 데려가려고 그런 생각도 알던 나거든요. 가장 춥고 가장 외롭고 가장 무서웠던 전쟁의 땅에서 서로를 향해 웃어주었던 아버지와 딸입니다. 같이 있었던 시간 1년 반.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기억하고 그리워했던 시간 59년. 살아있는 동안 단한 번만이라도 부르고 싶고 듣고 싶었던 말 바로 아일라입니다. 지난 4월 한국은 30여 명의 한국전 터키 참전용사들을 초청했습니다. 슐레이만 부부도 일행과 함께 도착했습니다. <목소리도> 60 yıl 전과 gibi değil, ama Türkiye çok değişik bir şekilde Şimdi tekrar buraya geldiğimizde, <San> bu korenin çok gelişmiş, <San> çok büyümüş. Burası <Sans> 다행스럽고 기쁜 일이 땅에서 목숨을 걸고 싸웠던 군인에게 이보다 더 감격스러울 수는 없습니다 고국으로 돌아가지 못한 동료들이 이곳에 묻혀 있습니다. 1950'de birlik Kora Savaş ordusu kuruldu. Kalkın arkadaşlar gidelim Türkiye'ye. 1953'te Güney Kora Kona, komanizmden kurtuldu. Kalkın arkadaşlar gidelim Türkiye'ye. Arkadaşlar Türkiye'ye yaz geldi, bahar geldi, çiçekler açtı, güller açtı gaziler uçtu geldi gördü, sizleri, sizler şehit oldunuz, bizler gazi. Allah hepimizden olsun razı. Amin. Bu, bu, bu. Bu, bu, bu. Bu, bu, Ali Bu, 슐레이만의 친구 역시 한국 전쟁에서 숨을 거두고 이곳에 묻혔습니다. 친구의 죽음을 코앞에서 지켜봐야만 했죠. 엠바스터키는 옌은데 캄데슨 알리빌게바. 알리빌게, 알리빌게. 와 뭐, 뭐. 60년 만입니다. 24 푸른 시간에 머문 채로 잠들어 있는 친구. 르 하반 y a takım k u m a n d a n ı d ı k e n i s i Orada e, vurulduğu zaman ayağından vurulmuştu böyle. Hı hı. Fakat geriye çekip alamadılar. Hı hı. birliğinden alamadılar. Sonra biz geriye çekildik. E, bir de baktık onun ölüsünü. Yani alamadıkları ayağından vurulmuş. Sonra Çinliler kafasına kurşun tıkmışlar. Çinliler. Evet. Kerimşin Ali Bilge bizim böleğe getirdiler. Ölüsünü. Ben bakamadım. Çok şey yaptım çünkü arkadaşım böyle. Bismillah. 이제 내일입니다. 그럼 나이 드신 분인데. 아버지가 온다는 소식에 며칠 밤을 뒤척였죠. 음, 우리 아버님 거 외국에서 오시는데 우리 아버님 거 골라드리려고 선물하려고요. 몸에 좋다는 홍삼에 멋스러운 셔츠와 넥타이를 골랐습니다. 콜 l e g 였던 사람이 성장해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사서 드린다는 게 좋잖아요. 같은 시간 슐레이만의 호텔 방도 분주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아일라의 두 손에 지어줄 생각에 이런저런 선물들을 가득 가지고 왔죠. Bilirsin bayramlarda biz çocuklara ne yaparız? Şey ver, Bak dolar aldım, getirdim ki dolar vereceğim. <laughs>